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요 왼쪽에 보이는 어마무시한 덩치를 자랑하는 쌍용사의 G4 렉스턴, G4 렉스턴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해당 차량 정확한 프로필은 우측 참고해 주시면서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2017년식 2018년도에 출고가 된 쌍용사의 G4 렉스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확한 차량 명과 등급은 쌍용사의 G4 렉스턴이라는 차량이고요. 2.2 4륜 파트타임 4륜 구동 사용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해당 차량 등급이 헤리티지 등급, 이때 당시에 등급이 4개 정도 있는데 제일 꼭대기에 있는 최상위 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사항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최상위 등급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선택사항 옵션, 신차 출고 시에 넣을 수 있는 선택사항 옵션이 총 4가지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그러니까 주차할 때 네 방향 모두 나오는 그 기능, 요게 이제 선택사항 옵션 100만 원이고요. 그리고 선루프, 이제 안에 브라운 톤으로 시트를 변경할 수 있는 브라운 인테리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전동 발판입니다. 요거를 열게 되면 이렇게 전동 발판이 내려오는데 요것도 추가 옵션 100만원짜리에 속하는 겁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 시 헤리티지 등급의 선택사항 옵션 추가로 2개, 아까 말씀드린 4개 중에 브라운 톤이랑 썬루프 두 가지 빼고 각각 100만원씩 해서 신차 출고 당시 약 4,700만원가량 육박하던 차량임을 강조드리는 바이고요. 해당 차량 성능 기록 보상으로 교환 단순 교환 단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오일류, 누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완전 all 양호 판정받은 완무의 all 양호 차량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차량 색상이 블랙 바디 사용하는 색상인데, 블랙 바디 사용하는 차량인데 아시겠지만 이 G4 렉스턴이 그냥 all black 차량으로 출고가 되는 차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돌아다니는 것도 뭐 청색, 은색, 쥐색 이런 거는 많이 봤는데 all black 차량 정말 멋있고 웅장하고 국산차 중에 요만한 덩치를 가진 녀석이 또 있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해당 차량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차가 4,700인데 지금 중고로 나와 있는 금액 무려 2,720만원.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신다 그러면 2,720만원에 거의 완풀 옵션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저랑 같이 안에 포함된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동 발판 장착이 돼 있어서 전좌석 어디든 문을 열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내려오고 문을 닫게 되면 들어간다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도어 라이트, 이렇게 소소한 튜닝인 도어 라이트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도어 쪽 먼저 옵션 설명드리면 메모리 시트 1, 2, 3단까지 장착이 돼 있고요. 전동 접이식 조절식 락 폴딩 기능 포함된 사이드 미러 장착이 돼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파워 윈도우 오토 원터치로 다 다운이 가능한 상태고요.
Up 기능까지 up down이 모두 다 개폐가 원터치로 가능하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쪽에 도어 scuff에도 이렇게 라이트가 나오면서 순정 상태 그대로 유지 중이고요. 전동 시트 포함되어 있고요. 버튼 빠진 거 없습니다. 설명 왼쪽 위에부터 설명드리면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언덕길 밀림 방지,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후방 센서 활성화하는 버튼, 220V 활성화하는 버튼, 사각지대 경보, around view까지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사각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와 안개등 포함됐고요. 오토 레인 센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으로는 이쪽으로 핸들 열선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포함해서 오디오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트립 컴퓨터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실키로수 보여드리면 이 차량 73,816km, 그러니까 연내 약 적정 주행보다는 약간 더 넘어선 2만 km 조금 더 넘어선 주행거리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순정 버튼 시동 스마트키 장착이 돼 있고요. 하이패스 ECM 기능 포함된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하단부로 9.2인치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돼 있고요. 후방 카메라를 넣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around view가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네 방향 모두 주차할 때 참고하셔서 주차할 때 정말 용이하게 사용이 가능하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내비 화면 밑으로 버튼으로 오디오 부분이나 내비게이션 관련된 버튼들 들어가고요. 조그만 스크롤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듀얼 기능까지 포함이 된 공조기 자리하고 있고요. 그 밑으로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으로 양쪽으로 시거잭 12V짜리 포함이 되어 있고요. AUX 단자 USB 포트 빠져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풀타임 4륜 구동이 아닌 파트타임 4륜 구동이기 때문에 구동수 조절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고, 컵홀더 2개, 팔걸이 부분 수납 공간은 이 정도 공간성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까부터 제가 계속 덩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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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안에 실내 공간성 이제 진짜 국산차 중에 비교할 차가 없어요. 제가 타는 것부터 보여드리면 일단 전동 발판이 있기 때문에 그냥 탈 때 이렇게 이렇게 탑승이 가능하고요. 공간성 보다시피 엄청 넓어요. 진짜 좁다는 생각 단 하나도 안 드는 그런 공간성 나와 있고요. 뒷좌석은 이제 포함된 옵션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여기 2열도 마찬가지로 양옆으로 열선 시트가 이렇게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쪽으로 송풍구 1존에 빠져 있는 상태고, 밑에 보시면 여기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USB 포트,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던 220V 쓸 수 있는 그 공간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뒷좌석 보시면 컵홀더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어서 음료나 뭐 커피 놓고선 장거리 주행도 가능하다 참고하시면서, 요 뒷자리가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폴딩이 가능해요. 그래서 요 차량 차박도 가능하다는 거, 그거 공간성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서 이렇게 하면 젖혀집니다. 완전 풀 폴딩이 되고 저쪽은 안 접혔죠. 그러니까 6대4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쪽에 뭐 카시트가 장착이 돼 있거나 이러면은 저긴 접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만 6 정도, 저 정도, 저기는 4 정도 해서 6대4 폴딩이 지금 장착이 돼 있고요. 제가 트렁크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전동 트렁크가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동 트렁크 아주 잘 열리고요. 이따가 닫히는 거 보여드릴 거고, 여기 뒤에 여기서부터 공간성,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제 키를 넘어설 것 같아요. 넘어서서 <laughs> 진짜 요 공간으로 따지면 성인 남녀 한 4명 정도는 충분히 누워서 잘 수 있는, 조금 낑겨서 타겠지만 4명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보통 SUV 현대 뭐 산타페라든가 이런 차량들 리뷰하게 되면 성인 남녀 한 두세 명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얘는 진짜 오버 조금 못해서 4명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정도의 공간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요거 전동 트렁크 아까 말씀드렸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이렇게 버튼 누르면 열리거나 닫힐 때 특이사항 전혀 없었고요. 닫히는 것도 완벽하게 작동을 한다 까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저랑 함께 쌍용사의 G4 렉스턴, 어마무시한 덩치를 자랑하는 SUV, 덩치로 쳤을 때, 차량 크기로 쳤을 때 둘째가라면 얘는 정말 서러워하겠죠. 그래서 해당 차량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차량 대금만 2,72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요. 해당 차량에 추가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마이웨이 중고차가 리뷰드리고 있는 모든 차량은 전국 비대면 탁송거래 해드리고 있고요. 전액 할부로 구매 가능하시고 가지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까지 같이 봐드리고 있으니까 차량 관련된 업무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에 맡겨주시면 신속하고 정직하고 정확하게 고객님들 차량 구매하시는데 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이웨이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